아침에 우리 성장통 Growing Pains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나가는 이제 이 운동 선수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가운데 그 종목에 따라 틀리겠지만 하나가 이 체중 조절입니다. 자기 몸무게에 맞는 이 경기를 해야 하는 이 권투 선수, 뭐 역도 선수 이런 선수들은 자기 몸무게 유지를 위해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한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물만 먹어도 몸무게가 늘어서 걱정하고 있을 때, 그래서 안 먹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또 이 역도 선수들은 몸무게를 또 쪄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쪄서 역도 선수들은 또 걱정을 한다고 합니다. 누구는 몸무게를 빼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고 또 누구는 몸무게를 또 늘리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는데요. 사람은 이러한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을 아침에 보고 있는데 드디어 이제 교회의 탄생을 보았지요. 그리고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막 태어난 교회를 향한 큰 핍박이 있는 것을 오늘 아침에 읽었습니다. 이 핍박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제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 끝까지 이제 흩어지는 일들이 벌어지죠. 스데반의 죽음을 두고 교회는 슬퍼했고 아직 핍박을 피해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감옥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그런데 이러한 핍박이 있을 때 흩어진 때에 도망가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있죠. 그러나 이러한 핍박은요, 교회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성장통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도 그랬고 이제 아이들이 자라면서 한 다리에 통증을 느끼는 때가 있는데요. 이걸 성장통이라고 해요. 한 애들이 한 3살, 12살 정도의 다리, 특별히 다리에 갑자기 크니까 뼈도 아프고 살도 아프고 그래서 아픈데 이게 이제 성장통, 곧 아이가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 고난인데 정상적인 과정이라는 거죠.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이제 사도행전 2장에서 교회가 태어나서 많은 부흥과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교회의 성장이 더 커나가기 위해 일어난 사건이 오늘 본문에 시작되는 이 교회의 핍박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을 보면은요, 사울은 이제 그가 스데반이 죽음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하면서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말씀하지요.
다 이제 어려움이 있으니까 핍박이 있으니까 도망가고 흩어지는데 사도들은 안 갔다고 그러죠. 왜 사도들은 안 갔을까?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제 성령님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몰랐고, 그래서 일단 1장 4절에서 예수님께서 제 사도들에게 특별히 부탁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하셨기 때문에 지금 8장에 와서 예루살렘에 핍박이 있는데도 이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자리를 지킨 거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고 교회 시대가 성령을 통해서 일어나는데요. 반면 사도 이외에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 8장 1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하면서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 부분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 부분 지역 이름인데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2장에 드디어 교회가 생겼고요. 6장, 7장에 보니까 일꾼으로 세워진 이 7명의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집사라고 부르죠. 이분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셔서 놀라운 능력이 임했다는 거예요. 이런 평신도 속에서도 평신도들도 이제 사역이 일어나고 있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행복하게 자신의 물건을 팔면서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고 있는데, 오늘 8장에 본격적으로 전반적인 핍박이 왔죠. 이러한 핍박을 피해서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모든 끝까지 흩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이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전해지죠. 복음이 전해집니다. 마치 하늘을 나는 새들을 통해서 씨앗이 먼 지역에 퍼지는 것처럼 교회에 임한 핍박을 통해서 오히려 더 복음이 먼 곳까지 전해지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곧 교회의 핍박은 교회가 성장하기 위한 성장통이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더욱 부흥했습니다.
그럼 이제 적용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럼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이 오고 핍박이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럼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무엇일까? 이 세상 모든 나라가 다 예수님을 환영하는 건 아닌데요. 어떤 나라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신앙의 자유가 있는 곳은 그렇지 않지요. 만약 우리가 그런 신앙의 자유가 없는 곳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다, 예수님을 믿게 됐다, 그러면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겠고, 지혜롭게 또 갈등을 피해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신앙의 자유가 이제 허락된, 우리가 미국이 그런 나라고 한국도 그런데요. 그런 나라에서 사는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아직까지는 감옥에 가는, 죽는 일은 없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허락이 된, 그래도 신앙의 자유가 허락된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성경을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면 할수록 어려움이 많은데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8절 그리고 20절 초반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너희가 세상 편이 아니고 내 편이라서 미워한다 하시면서 20절에 내가 너희 중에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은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해요. 원수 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성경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결정하면서 살아가려고 할 때 이 세상은 나 중심으로, 너와 기분이 좋으면 다 좋은 거야, 그렇게 살아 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과 우리는 같은 땅에서 같은 공기를 마시고 사는데 우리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우리 기독교인이 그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우리를 핍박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과 다르다는 이유로 핍박을 당할 때 이 세상에 우리의 신앙을 타협하거나 굴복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오히려 더 우리의 신앙을 든든히 지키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어렵게 하지만, 핍박을 하지만, 박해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고 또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말씀하시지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실제로 정말 웃지 못할 일들이 1525년 정도에 영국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직 그 천주교가 큰 역할을 하고 있던 시대였는데요. 틴데일이라는 사람이 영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도 성경을 읽을 수 있게 했죠. 그 전에는 사제들만 이제 성경을 읽게 되는데요. 영어로 성경을 읽게 되니까 성도들이 이제 깨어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주교가 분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해서 밖에 시중에 파는 성경책을 다 압수하고 해서 불태워버리죠. 불태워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틴데일이 낙심을 해요. 그 어렵게 번역을 했고 비싸게 인쇄를 했는데 다 불태워진 거예요. 또 번역을 할 돈이 없어요. 이제는 프린트를 할, 인쇄할 돈이 없습니다. 이때 틴데일의 친구인 이 오거스틴이라는 사람이 기막힌 생각을 하나 해요. 그가 주교를 찾아가서 주교가 돈을 내주면 자기가 그 돈으로 밖에 가서 틴데일이 번역한 모든 성경책을 다 사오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다 외국에도 있었으니까 외국에도 있는 그 성경책을 다 사와서 불태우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주교가 이거 대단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고 해서 오거스틴에게 돈을 줍니다. 만약에 1,000원을 줬다고 생각해봐요. 1,000원을 줬으면 책값은 이 사람도 책을 파는 사람도 이익이 남겨야 되니까 500원 정도가 돈이 남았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500원어치 책을 샀지요. 그러면 그대로 다 갖다 줬어요. 1,000원어치 다 준 거예요. 돈이 남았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불을 이제 태웁니다. 성경을 다 태우는데 틴데일은 책을 팔았으니까 돈이 남잖아요. 그 남은 돈으로 더 많은 성경을 인쇄를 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주교가 돈을 대서 불을 태우려고 했던 이 영어 성경이 오히려 자기가 더 자금줄이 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죠. 초대 교회 성도들이 핍박을 피해 온 세상으로 도망갔을 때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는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인데 미국에 와서 톨리도에서 한국 음식점이 나타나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핍박이라는 어려운 생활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교회의 성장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어려움을 일부러 찾아 나설 필요는 없겠지만 그 어려움이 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갚으신다는 거죠. 이 갈등과 고통의 시간이 지금 당장에는 보이지 않지만 출산의 고통을 통해 한 생명이 태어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 중에 no pain, no gain 이런 표현 있죠. 고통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따뜻한 봄날에 날아다니는 이 예쁜 나비가 있는데요. 나비는 이제 태어나기 전 나비가 이제 애벌레 상태가 있다가 애벌레 벗어나서 나비가 되죠. 그런데 만일 나비가 그 애벌레에서 힘들게 나오는 것이 불쌍해서 사람이 애벌레를 찢어져서 나비가 쉽게 나오게 하면 그 나비는 며칠 못 가서 죽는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힘든 그 애벌레를 찢어져 나오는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 어깨 근육, 날개의 이 근육의 힘을 키워야 되는데 사람이 쉽게 열어주니까 쉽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날 힘이 없어서 꿀을 빨아먹지 못해서 굶어 죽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힘들어하는 자녀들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될 때가 있는데요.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해 줄 수도 없지만 만일 대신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대신해 주면 이 자녀는 언젠가 세상에 혼자 살아가야 되는데 혼자 살아가야 할 힘이 없습니다. 자녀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부모들이 자녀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는 것이 제일 힘들겠지만 정말 자녀를 사랑하면 돕고 싶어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돼도 돕지 않고 꾹꾹 참는 것도 어렵고 힘들거든요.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도 가슴 아프지만 자녀가 고난 당하는 것을 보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자녀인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고통의 시간을 없애주는 대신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을 허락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강한 신앙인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지요. 우리가 당하는 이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어려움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 주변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지요. 그래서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불려지지요. 크리스찬이란 followers of Christ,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우리는 삶 다른 방법으로 사는 거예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지금 있는 이곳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이곳에서 우리를 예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를 부르신 이곳에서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려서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 때문에 세상에 핍박을 당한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그럼 매일같이 그냥 찌그러지고 당하고 그렇게만 살아야 되는가? 근데 예수님께서 그 다음 장 16장에서 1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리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가 좋아하는 운동 경기나 이제 연주회 이런 시합 같은 거예요. 그런 걸 보면 처음에는 이제 결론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흥분하면서 골이 들어가거나 잘하거나 그러면 막 흥분했다가 지고 그러면 막 속상하고 화나고 막 그런데요. 누가 이길지 몰라서 안절부절합니다. 하지만 그 시합이 다 끝이 나고 누가 이긴 줄 알면, 특별히 우리 팀이 있고 내가 응원하는 그 사람이 연주대회에서 뭐 1등을 했다 이러면 긴장할 필요 없죠. 재방송 보면서 긴장하는 사람 없습니다. 왜죠? 결론을 다 알고 있으니까요. 바로 우리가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해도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는 거예요. 말씀한 것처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무리 어떠한 힘든 시간을 지난데 해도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시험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승리를 확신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지나는 힘든 시간이 단순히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숙과 성장의 시간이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순례자의 길을 걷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면 그 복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